수능특강 적분에서 여러 가지 적분법 육 단원이에요. 거기에 레벨 이의 삼 번부터 보시죠. 레벨 이의 삼 번 볼까요? <clears throat> 아, 더운데? 에이씨. 자, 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돼 있어요. 가에 이렇게 돼 있죠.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하고 여기에 에프엑스의 sin x 마이너스 prime x의 코사인 x를 적분하면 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나에는요, 반대죠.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의 이번에는 fx 코사인 x고 여기가 더하기예요. f prime x의 <clears throat> sin x의 dx가 이렇게 돼 있죠. 뭐가 보이세요? 이거 보여야지. <clears throat> 이거 뭐야? 뭐 미분한 거니? 이거 뭐 미분한 거야? 이거 이거죠. 어, 마이너스 fx 코사인 x를 미분한 거죠. 맞아요? 얘 미분하면 얘, 얘 미분하면 요렇게. 보이셔야죠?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면 뭐 부분적분 하셔야 되죠. 아니면 부분적분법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집어넣으면 어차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넣으면 영이잖아요? 영 넣으면 일이니까 이게 에프 영이 되고 걔가 일이란 얘기죠. 이렇게. 계산이 맞나 보세요. 얘는 그럼 뭐야? 얘도 보이죠? 뭐예요? 에프엑스 sin x의 미분이죠. 그래서 여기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면 얘는 f의 이분의 파이겠죠? 걔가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일입니다. 그럼 에프엑스 끝났죠? 에프엑스는 <clears throat> 삼 엑스 플러스 일이겠죠. 그거 갖다가 거기 넣고 적분하시면 돼요. 적분이 더 어렵네? 할 줄 알겠지, 설마. 설마.
믿을게요. 사 번 보시죠. 너서 적응 못하면 어떡하지? <laughs> 불안한데. 찾아와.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도함수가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integral 어, 이부터 x까지의 ft f prime t의 dt가 <clears throat> 얘가 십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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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가 나온 거잖아요. 그럼 얘를 잠깐 힘들면 전체로 다 전체로 다 전체로 다 이렇게 전체로 얘를 그냥 잠깐 뭐 지티로 놓든지 아니면 괜찮은 사람도 그냥 이 상태로 하셔도 돼요. 요게 이거잖아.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뭐냐면 이거죠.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뭐야? 에, g prime이잖아. 그래서 g의 이랑 같거든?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clears throat> 에프 이 곱하기 f prime 이를 했더니 얘가 십이다. 이런 얘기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근데 에프 이가 일이잖아. 그럼 에프 이가 이면 f prime 이가 오겠죠. 이렇게. 근데 그 밑에 거는 또 똑같이 한번 해봐야 되지. limit x가 이로 갈 때 요거를 <clears throat> x 플러스 이분의 일 써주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씁시다. 이렇게. 그래야 니네가 아는 게 나오는 거니까. 근데 여기가 다르잖아. 봐봐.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x야. 이렇게 돼 있지. 그 다음에 여기에 f prime 이티 디티 이렇게 돼 있어. 치환해야죠. 여기 이제 x가 있으니까 이 t를 변수 k로 바꿀까? 이렇게? 그러면 이 디티는 k, 디케이가 되죠. 이렇게. 되고 바뀌는 건 별로 없어. 자, limit t가 아이고 x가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분의 일 써주고 x 빼기 이분의 일 써주고, 자, 여기다가 일 넣으면 이죠. 그래서 integral 이부터 이엑스, 이분의 x 넣으면 x죠. 이렇게 되고 f prime x dx인데 이분의 일 필요하죠? 앞에다가 이분의 일 써줄까요? 이렇게 이분의 일 써줘야 되죠. dx 바꿨으니까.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 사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하고 요게 뭐가 된다고? 얘랑 얘랑 만나면 뭐가 된다고? f prime 이가 되죠. 저랑 똑같이. 그래서 팔분의 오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그럼 레벨 쓰리로 가죠. 나오나? 안 나오네.